뭐냐, 스무고개 어떤 분이 양보해줬잖아요. 모카 프라푸치노. 그거 지금 한번 해볼까? 자, 그러면 이미 뽑힌 참가자 제외. 자, 질문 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첫 번째 질문 주세요. 따라라라. 인물인가요? 자, 인물. 아닙니다. 자, 인물 아니고요. 먹을 수 있나요? 자, 이건 먹을 수 없습니다. 살아있나요? 살아있나요? 아니요! 살아있지 않습니다. 집에 있나요? 야, 예!
안녕하세요. 너를 좋아해.
뭘 너를 좋아해. <laughs> 뭘 너를 좋아해요. 질문을 하라고. <laughs> 고백하지 말고 질문하라고.
피부에 바를 수 있나요?
아, 피부에 바를 수 있나요? 아, 약간 뭐 화장품, 기초 제품 이런.
똥 같은데.
아야, <laughs> 물똥이 아야야야야. 바를 수 없습니다.
제품인가요?
전자제품인가요? 아니요! 너 정답 나오고서 두고 봐. 아니, 진짜 뭐가?
정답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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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똥.
너 질문할 차례라고.
패스.
영주님보다 작나요? 맞아요. 네. 가격이 10,000원 이하인가요? Yes입니다. 자.
정답.
아, 정답 나왔습니다. 정답. 야. 아, 정답은 면봉이었습니다. 면봉. 뭘 먹을 수 있어? 나도 면봉 했다고? 아, 야, 나중에 뭐 정답 면봉 해놓고 <laughs> 면봉이야. 너 정답 외친 게 마지막에 뭐 <laughs> 면봉, 저 면봉 했어요. 아, 왜 그래, 진짜. 얘들아.
저 사람 고수네, 크크.
아니, 너네가 외칠 때 온수매트. 어? <laughs> 어? 아, 내가 못 봤다. 이 사람 정답 외칠 때 내가 못 봤네. 어, 이 사람 진짜네, 근데? 아, 연습 게임 재밌었다. 자, 저 정답 적습니다, 여러분들. 어렵게 갈게요, 어렵게. 좀 너무 쉽게 가니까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정답 나왔습니다. 정답은 섬유 유연제였습니다.
정답.
야야야. 5글자 이하고 어제 오늘 사용했나요? 제가 어제 빨래를 했거든요. 그래서 섬유 유연제 사용했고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나요? 이거 어떻게 먹어? 그 다음에 한 손으로 들 수 있나? 이건 왜 애매하다고 했냐면 저희 집엔 큰 통이 있단 말이야. 큰 통. 그건 또 한 손에 안 들어오잖아. 전자제품 아니고요. 집에 있나요? 제 집에도 있어요. 세 글자 이하고 아니고요. 왜? 뭘 무효야 왜?
<laughs> 자, 아무튼 자, 애기 망망님 채팅 주시던가 아니면 듀버거.
손으로 들 수 있는 건 섬유유연제 통이지 섬유유연제가 아니잖아.
야, 그럼 누가 섬유유연제를 손바닥에다, 그럼 야, 손바닥에다 누가 섬유유연제를 담아서 쓰냐? 누가 손바닥에다 올려놓냐, 섬유유연제를.
영규님, 우리나라에서 모닝빵이라고 부르는 빵이 해외에서는 디너롤이라고 하는 걸 아셨나요? 제 생각엔 시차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맞나요? 영듀 탐정님.
<laughs> 아, 무슨 갑자기, 저, 천치 감사합니다. 아니, 야, 섬유유연제 누가 먹냐? 또 억지, 봐봐, 이봐 또 아닌데! 어? 너, 여러분들식 아닌데, 난 먹는데, 이거 안 되지. 억지 안 되지. 자, 자, 자. 글자의 기준이 뭔데? 영어도 글자 아니에요. 아, <laughs> 진짜요. 억지, 억지. 아, 진짜. 야. 자, 여러분들 저 적습니다. 수령님 계시나요? 자.
내래 오물풍선을 그만 날릴 테니 확성기 좀 꺼주라우.
야야야야야야야야. 아, <laughs> 야야야. 자, 각가가나님, 각가가나님. 자, 인생 리롤님 계시나요? 인생 아, 그래.
롤중.
자, 질문 주세요.
진보를 지지하시나요?
아이, 그런 거 말고, 아이. 아, 그런 거 말고. 아, 얘, 너는 지금 이거 안 하고 싶구나. 전기를 사용하나요?
전기를 사용하나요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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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기를 사용하나요? 아니요! 아니요. 그러니까
편의점에 파나요?
편의점에 파나요? 팝니다. 파는 걸 본 적 있어요. 나왔어요. 자, 정답은 바로, 바로, 바로. 자, 김치만두였습니다. 야, 진짜 너네 안 쳤잖아. 저. 아, 우리 집 앞 편의점에 안 판다고. 야, 너무 억지 봤다. 김치만두가 왜 네 글자에 미친 거야. 야, 이건 좀 아니지, 진짜. 아, 진짜 얘들아, 억지. 김치만두 전기 사용한 증거 카페에 올렸다고? 야, 진짜, 진짜 억지, 억지. 아, 억지, 억지. 그러면 정답이 전기 만두 통이어야 되죠. 그죠? 어, 안 받는다고? 왜 애기망망님 왜요? 어딨지? 잠깐만, 컨트롤 F. 애기망망. 아, 얘들아.
아, 아무, 에이, 근데 있겠지. 아유, 드시겠지. 아, 여기 있다. 얘기 망망이잖아. 아니잖아. <laughs> 진짜. 아, 얘기 망망님이잖아. <laughs> 야, 이것 때문에 닉네임 바꿨어? 진짜. 뭘 원래 얘기 망망이야. 아, 질문 제대로 할 거야? 저 이상한 뭐, 진보를 지지하나요? 이런 거 안 할 거야? 자, 찐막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답 적었고.
영듀 얼굴보다 큰가요?
제 얼굴보다 큰가요? 아, 제 얼굴보다 큰가요? 아니요. 정답은
주. 작.
선크림이었습니다. 정답은 선크림이었어요. 아, 또 말썽을 부리네. 근데 잠깐만. 네 얼굴보다 큰 선크림 있다. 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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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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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억지 좀 부리지 마. <laughs> 이게 사진을 그 선크림 크게 확대시켜 놓은 거지. 네? 아이씨, 겁내 크네. <laughs> 아이, 뭐야 이거. 아, 이거 너무 대형.